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6월달 새 달을 여는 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21장입니다. 321장 우리 함께 같이 찬송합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아멘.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3장 5절 말씀부터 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65면에 있는 고린도전서 3장 5절 말씀부터 9절 말씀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이 말씀을 봉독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5절 말씀부터 9절입니다. 함께 같이 봉독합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이제 2025년 6월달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6월은 찬란한 태양이 떠서 우리를 내리쬐지만 우리의 마음은 아픔, 상처를 생각하게 되며 우리나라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는 달이 바로 이 6월달입니다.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의 뜻을 기리는 현충일, 그리고 민족상잔의 비극인 한국전쟁, 그리고 당장 또 내일 또 새로운 대통령을 선출해야 하는 대선. 우리 로뎀의 모든 성도는 이번 한 달 우리나라를 위하여 더욱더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나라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셔서 선교 한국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큰 역사를 이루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약 30일 후, 즉 6월 30일이 되면 2025년 절반이 흐르게 됩니다. 우리 교회는 올 한 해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라고 하는 공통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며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달 2025년 6월 달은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달이 되었습니다. 상반기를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교회, 그리고 나 자신이 어떤 열매를 맺어왔고 그리고 하나님께는 어떤 영광을 돌렸는지 다시 한번 되살펴보는 이번 6월 한 달이 되어야 되겠고, 이번 한 달을 또 잘 보내야 올해의 절반을 마무리할 때 야, 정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구나, 나 하나님께 영광 돌렸어 라고 하는 그 기쁨의 잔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6월 한 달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기회를 잘 활용해서 우리가 늘 열매 맺어가는 그런 귀한 6월 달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올해 우리 교회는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라고 하는 공통된 목표와 기도 제목으로 힘쓰며 애써왔습니다. 지난 5개월 동안 우리는 열매를 맺었고, 그리고 이번 한 달은 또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초대교회는 한 가지 특별한 특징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교회라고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 당시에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 12제자 그리고 이 사도 바울, 이런 사람들이 전도여행을 떠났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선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 지방, 각 고을, 각 나라, 각 이방 족속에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지금의 교회를 개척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세웠던 전도자는 교회를 세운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훌쩍 다른 곳으로 떠나버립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사명은 계속해서 선교하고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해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교회를 또 개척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이미 이 사역자들이 세운 이 교회에 이제 새로 다른 사람, 새로 다른 지도자가 그 자리를 메우게 된다라고 하는 아주 이 특별한, 아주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초대교회 시대 때는 성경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교리가 확립된 것도 아니고 신앙의 기준도 세워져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요즘처럼 예배의 형식이나 가르침이 정리된 것도 없습니다. 신학이라고 하는 학문조차도 확립되지 아니하였고 시작도 되지 않았던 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12제자를 포함한 바울의 가르침을 가지고 또 이 12제자와 이 바울이 편지를 써서 그 편지를 가지고 스스로 해석해서 가르쳐야 하고 자생해야 하는 그런 아주 큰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개척자, 그 다음에 오는 사람들이 열심히 또 복음을 증거하고 잘 양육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는 교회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문제들을 바울에게 고린도 교인들이 물었고 그것에 대해서 답해주는 서신, 바울이 답해주는 서신이 바로 고린도전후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시작할 때 교회에 대해서 말씀할 수밖에 없었고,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성도들 자신이 교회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었고, 그리고 교회의 지체, 그리고 예수님의 지체가 바로 너희들이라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어야 했습니다. 아직까지도 어떤 기준이 설정되지 않아서 우왕좌왕하는 성도들에게 사역자에 대한 말씀을 가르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를 아주 크게 살펴보면 1장은 교회의 분열이 있었다, 교회의 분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그것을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지혜, 성령의 지혜로 해결해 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고린도전서 1장과 2장에 가르쳐 준 뒤에 이제 3장 바로 교회의 지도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고린도 교회는 크게 4개의 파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교회를 개척했던 바울을 따라야 한다고, 바울의 가르침을 따라야 한다고 해서 그들 바울을 따른다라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바로 바울파. 그리고 바울의 뒤를 이어서 고린도 교회를 잘 양육했던 현재의 지도자인 바로 아볼로파. 그리고 주님의 제자하면 역시 베드로야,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야 라고 생각해서 베드로의 가르침을 아주 중요시 여겨야 해 라고 주장했던 게바파, 즉 베드로파가 있었고, 나는 이도 저도 사람들 파하고는 나는 관심이 없어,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볼 거야 라고 하면서 세웠던 이 그리스도파. 이렇게 네 개의 파로 나뉘어져 있었고, 결국 이것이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분열이었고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를 들은 바울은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그리고 성도는 하나님의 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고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 딱 한마디로 정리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방금 이 말씀, 이 고린도전서 3장 6절 말씀을 7절 말씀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결국 우리 교회의 올해의 공동의 기도의 제목, 바로 목표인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그것으로 귀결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마치 어떠한 국가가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국민, 영토, 주권이라고 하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한 것처럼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잖아요. 교회가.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다른 하나는 성도입니다. 교회의 시작이 교회의 시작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그리스도가 시작이 되고 그리고 교회를 세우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고 교회의 중심이고 그리고 교회의 주인 되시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한다면 그 교회를 세워나가고 바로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며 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밭이 되는 성도가 있어야 교회는 교회로 바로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매우 매우 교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문제이고 교회를 세워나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사명을 다하는 데 있어서 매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런데 이 둘 중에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지체인 성도입니다. 고린도 교회 역시 성도 간의 분열이 아주 큰 문제였습니다. 성도가 함께 연합하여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의 사명을 다해야 하는데 오히려 분열이 되었습니다. 오늘 그 이유를 오늘 읽지 않았지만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이기에 시기와 분쟁이 있고 그것이 결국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교회, 즉 그리스도의 몸을 무너뜨리게 되는 원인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기와 분쟁은 결국 4절 말씀에 보니까 분열로 결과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역자들은 연합하여 세운 교회이니 그리스도 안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도 아무것도 아니요, 아볼로도 아무것도 아니요, 베드로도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바울은 심었습니다. 아볼로는 물 주었습니다. 하지만 오직 그 믿음, 성도들의 믿음, 그리고 믿음의 성숙, 그리고 열매는 오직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고 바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지도자나 교회의 모든 성도는 서로가 물을 주고 심고 가꾸는 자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자라나게 하시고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이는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즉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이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할 때 교회는 든든히 서갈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8절 말씀에 보면 그에 합당한 즉 각자가 자기가 일한 대로 상을 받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땀을 흘려야 할 동역자들입니다. 서로를 사랑하며 용기를 북돋워줘야 하는 동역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떠한 은사를, 여러 가지 은사를 한 사람에게 집중적으로 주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사들을 골고루 나누어 주시고 그리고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며 연합하여 하나님의 일을 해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가 든든히 서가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해야 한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밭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영광과 감사를 돌리며 그의 말씀과 가르침에 순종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성도, 그 주님께서 명령하셨던 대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 하신 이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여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처럼 성도도 성도가 서로를 사랑해야 합니다. 성도가 성도를 용납해 주어야 하고 인정해 주어야 합니다. 성도가 성도에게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하며 위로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성도는 성도를 위하여 더욱 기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연합하여 함께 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2025년 6월 달로 접어들었습니다. 지난 5개월 동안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정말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열심히 순종도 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5개월을 뒤돌아보면서 얼만큼 성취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부족한 것을 사랑과 믿음으로 채워가야 합니다. 그래서 6월 말 정말 중간 점검할 때는 잘했다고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그대로 행하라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는 동역자이고 협력자이며 우리는 하나님의 밭이며 그리스도의 몸된 성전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필요한 것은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 그리고 성도가 함께 의기투합을 해야 하는 이 사랑과 용기가 필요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뿐만 아니라 내 옆에서 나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가 늘 옆에 있기 때문입니다. 함께 짐을 나누고 함께 짐을 지고 함께 하나님의 사명을 위하여 우리는 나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로뎀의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이 사명을 위하여, 이 공통된 기도의 제목과 목표를 위하여 오늘도 이번 달도 열심히 하셔서 6월 말에 가서는 우리가 중간 점검할 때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두 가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우리 나라를 위하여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십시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현충일도 있습니다. 민족 상잔의 비극인 6.25, 아직도 아물지 않은 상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내일 있을 대통령 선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선교 한국이 될 수 있도록 또 한 번의 기회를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기도할 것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성도와 함께, 하나님 이것을 반드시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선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또 내게 허락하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